히브리어 알파벳의 의미. 오늘은 히브리어 알파벳의 여덟 번째 글자인 헤트에 대해서 계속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은 히브리어 헤트란 글자가 바브와 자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멍에를 의미하는 요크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바브는 사람, 자인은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이것은 토라를 상징하는 요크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헤트는 제자도를 상징하는 그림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성경이 말하는 제자란 이스라엘에서 밭을 갈 때 새끼소가 어미와 함께 멍에를 매는 것처럼 스승과 제자가 함께 멍에를 메고 밭을 가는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끼소는 어미소와 함께 멍에를 매기 때문에 많은 일을 하는 것 같지만 힘이 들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거의 모든 일을 어미소가 하고 어린 소는 어미가 일하는 것을 따라가면서 힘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미소가 하는 일을 배울 수 있었죠. 예수님은 이런 개념을 가지고 스승과 제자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헤트란 글자에서 멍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의미하고 자인과 바브 두 글자 사이를 연결합니다. 이것은 온전하지 못한 인간이 온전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멍에를 메고 그분을 따라가는 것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바브와 자인의 숫자값의 합은 사랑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아하바라는 단어의 숫자의 합과 같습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함께 멍에를 매는 것이고 제자도의 핵심은 바로 사랑이죠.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이란 개념은 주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구하 함께하리라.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명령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는 것인데 그 본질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제자가 되는 성경적인 개념이죠.
고대 이스라엘에서 부모란 하나님과 함께 가장 공경해야 하는 대상이고 특별히 말씀을 가르치는 첫 번째 스승이었습니다. 따라서 성경에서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한다는 것은 부모님으로부터 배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실제적인 삶을 부모를 공경하고 사랑한다라고 표현했던 것이죠. 예수님도 이런 개념을 가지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켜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멍에를 매는 것은 누군가의 짐을 대신 지는 일이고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사랑하게 되면 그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고 기쁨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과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죠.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반대로 우리가 그분과 함께 멍에를 매는 것, 그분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것도 무거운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그분을 사랑한다면 말이죠. 그리고 그것은 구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구약 성경에서도 이 명령이 생명이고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이전에도 율법 교사들이 가지고 있었던 영생의 개념이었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말씀은 율법이고 행위이고 어렵기 때문에 지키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구약의 말씀 역시 생명이고 영생의 말씀이죠. 예수님 당시에 대제사장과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거짓 선생이 되어 자기들도 알지 못하고 지기 힘들고 무거운 멍에를 백성들에게 지게 했기 때문에 그런 인식을 갖게 된 것이죠. 진정한 스승이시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그리고 구약에서든 신약이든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그 말씀이 그 마음과 입에 가까이 있어 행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서 랍비이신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둘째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죠.
그 안에 다른 계명이 다 들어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며 가장 큰 계명입니다. 이것은 알파벳 헤트가 가리키는 중요한 본질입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헤트는 성막의 울타리를 상징하고 하나님의 백성, 남은 자들이 그 안에 들어가 생명을 얻고 영원한 안식을 누리는 것을 의미하는 글자입니다. 따라서 참된 구원의 본질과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양들을 사나운 이리와 짐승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본질적인 말씀의 울타리를 의미하죠. 이 성막의 울타리는 놋기둥과 은받침, 그리고 세마포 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성도들의 옳은 행실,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의미합니다. 헤트는 이 생명의 문을 통해 울타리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함께 멍에를 맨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어야 함을 가르쳐주고 생명의 부활, 새로운 시작, 새로운 탄생의 본질을 담은 글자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